건강은 좀 어떠신가요?
아주 건강합니다. <laughs> 건강한 사람보다 더 건강하게 최상의 컨디션으로 잘 지내고 있습니다.
<laughs> 네. 그 비법은 뭐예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다시 살아서 이렇게 오게 되어 <laughs> 너무 기쁩니다.
다시 살아서. 네.
네.
다시 살아서 왔다는 말에 갑자기 울컥하네요. 조성희입니다. 2016년도에 이제 마인드스쿨에 처음 오셨었고, 그때만 해도 굉장히 우울한 상태셨죠?
네. 네, 많이 우울했습니다.
작가라는 꿈도 그때 처음 꾸게 되셨고, 네.
네. 네, 가슴 속에 있던 것을 꺼내게 된 게 조성희 대표님을 만나면서 아, 나도 작가가 되고 싶다.
<laughs> 네. 네.
그런 꿈을 꾸게 되었죠.
근데 진짜 베스트셀러 작가가 되셨어요.
네.
작가가 되고 싶다라는 꿈을 처음 언제 갖게 되셨죠?
마인드스쿨에 어땡 작가가 있는 거를 보면서 정말 작가가 되고 싶다.
네네네.
이런 꿈을 꾸게 되었어요.
네네네.
네.
어메이징 모닝 작가인데 그때는 어메이징 땡큐 작가로 이제 처음에 오셨어요.
네. 네. 네.
고비가 있었습니다. 아, 저 더 이상 못할 것 같아요.
네.
<laughs> 이러시는 거예요.
다른 작가님들은 글을 너무 쉽게 쓰시고 활동을 잘 하시는데 저는 정말 한 편의 글을 쓰기 위해서 일주일 동안 너무 고민을 많이 해야 되고 제 글이 다른 분들한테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은 <laughs> 느낌이 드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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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건 신경 쓰지 말고 발상 자체에 신경을 써라.
네.
지금 내가 누군가한테 글을 쓴다라는 것, 그 글을 통해서 사람들이 영감을 받고 힘을 받는 것 자체에 신경을 쓰지 다른 사람의 평가에 신경 쓰지 마라 라는 말씀을 드렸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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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때 너무 위로가 되고 힘이 나서 다시 했는데 그렇게 2년 동안 어땡 작가를 하게 된 거죠.
네. 이렇게 고비가 옵니다. 근데 그 고비를 넘긴 순간 그때 쭉 하시다가 이렇게 감사의 기적을 쓰시고 이게 베스트셀러에 올랐죠.
네. 네.
그리고 또 네.
두 번째 책을 계약하게 되었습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네.
<laughs> 마음이 아팠던 게 어느 날 갑자기 저한테 문자가 왔는데 암 진단을 받았는데 3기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많이 아픕니다. 그 문자를 받은 순간 너무 마음이 아팠습니다.
더 플러스 책을 보내주셨는데, 네.
네. 근데 제가 그걸 모르고 그냥 보낸 거예요.
네, 선물로 보내주신 건데, 그래서 대표님께 암을 진단받았다고 문자를 드려서, 대표님이 그 이후에 정말 많이 보내주시고 지지해 주셨는데, 다 이겨내고 해낼 이진희의 마인드 파워라는 글씨를 써서 보내주셨는데, 정말 침대에 누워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순간에 그 글귀를 보면서 너무 잘 이겨냈어요.
네네. 네. 이렇게 살아 돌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살아서 왔습니다.
<laughs> 살아 돌아와 주셔서. 정말 친한 친구가 암투병을 오랫동안 했어요. 제일 무서운 게 뭐냐면 부작용인 거예요. 장기들이 붓는데요. 좋은 세포들도 다 죽기 때문에.
네.
또 오셨는지요?
6번을 항암을 했는데 첫 번째 하고 나니까 머리카락이 빠지기 시작하는데 정말 영화에서 보는 것처럼 한 번 이렇게 잡으면 한 주먹씩 빠지는 거예요.
네네.
근데 너무 무섭더라고요. 항암 약을 투여하고 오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더라고요.
네.
3남매 엄마인데 아이들을 챙길 수도 없고 아무것도 먹을 수 없는 것뿐만이 아니라 장도 탈이 나고 목 부분도 여기가 다 헐어서 맛을 느낄 수 없고 그런 과정들을 다 겪었고
네. 가장 힘든 순간에 어떤 것으로 이겨내실 수 있었던 것 같으세요?
그 아프고 힘든 순간에 딱 한 가지 놓지 않았던 게 바로 감사 일기였습니다. 네. 핸드폰 들 힘조차도 없었는데
네. 근데 거기서 어떤 걸 감사를 하셨나요?
10분이라도 걸었으면 10분 걸은 거에 감사하고 화장실을 10번 갈 거를 5번 가면 5번 간 거에 감사하고 힘들고 어려운 거에 초점을 맞추는 게 아니라 그럼에도 제가 할 수 있는 것들, 대표님 만나고 매일 블로그에 감사일기를 쓰기 시작했잖아요.
네.
그렇게 수년간을 써온 것이 훈련이 되어서 아픈 순간에도 그 감사의 끈을 놓지 않을 수가 있었어요.
진짜.
마인드스쿨 카페에서 어땡 작가로 활동할 때뿐만이 아니라 어땡 작가가 끝나고 나서도 계속 같이 했거든요.
네.
제가 암에 걸리기 전까지 저도 매일 감사일기를 쓰면서 함께하는 감사일기도 쓰고 블로그에도 제가 개별적으로 감사일기를 쓰고 그런 삶을 계속했던 게 저의 감사 근육을 키우는 시간들이었던 것 같아요.
감사의 근육이라는 말씀이 맞습니다.
네.
마음 근육 중에서 이제 관점이라는 근육을 얘기를 하는데 내가 바라보는 것이 어떤 것이냐에 따라서 삶이 바뀌는데 힘든 상황에도 불구하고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보라보는 거잖아요.
네. 네.
웬만한 감사 파워가 아니면 절대로 그걸 할 수가 없거든요. 정말 대단하신 거예요. 나를 살리는 감사의 기적을 쓰고 진짜 자기를 살렸네.
네.
아파 보셨기 때문에 어떻게 실천했는지를 알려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또 감사 행성 프로젝트를 시작을 했습니다.
네.
감사하고 사랑하며 행복하게 성장하는 삶, 제 인생의 모토이기도 하고 그렇게 프로젝트를 모집을 해서 정말 함께 감사하고 싶으신 분들을
지금 블로그도 하고 계시죠? 네.
감사 행성 치시면 블로그가 나옵니다.
네, 좋습니다. 네.
네.
선배로서 <laughs> 이렇게 좋은 말씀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건강은 좀 어떠신가요?
아주 건강합니다. <laughs> 건강한 사람보다 더 건강하게 최상의 컨디션으로 잘 지내고 있습니다.
<laughs> 네. 그 비법은 뭐예요?
감사라고 말하고 싶어요.
<laughs> 그럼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뭘 감사하시나요?
<laughs> 네. 아침에 일어나서 거울 보면서 환하게 웃으면서 정말 이것도 대표님께 배운 거죠. 맨 처음에는 아침에 일어나서 거울을 볼 때 당황스러웠는데 그럼요.
당황스러웠어요?
거울을 보면서 사랑해 이렇게 말하는 게 너무 어색하고 대표님이 숙제로 내주셔서 했었잖아요.
숙제로 어쩔 수 없이.
네, 내가 좋다라는데 정말 난 내가 좋지도 않고 그렇게 했었는데 지금은 거울 보면서 너무 행복해요.
행복하죠.
아침에 딱 화장실에 들어가서 거울을 보는 순간 환하게 웃어요. 이렇게 살아있고 무엇보다도 다시 아침을 맞이한 기적에 대해서 감사하고 또 아프지 않고 일어날 수 있는 게 너무 감사해요. 제가 대표님 처음 만났을 때가 저희 큰아들이 사춘기에 정점을 찍을 때여서 제가 많이 힘들 때였고 또 막내가 태어나서 1년이 안 됐을 때 애기 맡겨놓고 정말 오고 그렇게 했는데 그 아이가 자라서 지금 이제 초등학교에 입학하고 큰아이는 올해 대학을 갔어요.
또 힘드셨지.
그래가지고 <laughs> 그 시간들이 다 잘 지나갔어요.
대학 갔어요? 내가 나이가 그렇게 든 거야? <laughs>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이진희 작가님의 성장과 엄청난 선한 그 영향력이 저는 굉장히 기대가 되거든요. 그리고 어떤 삶을 살아가고 싶으세요? 이제 제2의 인생을 얻으셨잖아요.
제가 아프기 전에는 직장 생활을 하고 있었는데 그 직장 분야에서 제가 운영하는 사람이 될 줄 알았어요. 근데 이제 더 이상 그 일이 하고 싶지 않더라고요. 제가 정말 하고 싶은 일은 이 감사의 힘을 널리 알려야겠다.
그쵸.
이거에 대해서 초점이 확실해졌어요.
내 사명을 찾은 거죠.
아, 내가 정말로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삶을 살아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제가 마음에 품고 있었던 감사 모임 프로젝트도 시작하게 된 거고, 사실은 이 책 쓰고 나서 이제 더 이상 책을 안 쓰려고 했었습니다. <laughs> 힘들었어요.
왜요?
<laughs> 그냥 기회가 이렇게 너무 자연스럽게 온 거예요.
이거는 뭐냐면 이제는 당신의 사명입니다 라고 온 우주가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
네. 네.
네.
첫 번째 책에 비해서 두려움이 없고 어떤 선한 영향력을 끼칠까 명확한 목표가 생겨서 감사의 마중물로 살아가겠습니다.
그럼요. 네. 얼굴도 보면 이제 빛이 나죠. 빛이 나죠. 천사예요, 천사. 저희 AM 작가 모임이 이제 4개월에 한 번씩 있는데 항상 오실 때마다 우리 AM 작가님들 이름 하나하나 써가지고 선물을 가지고 오세요. 정성과 사랑이 항상 넘치시는 분이었는데 그 아프신 동안 항상 기도했어요.
제가 아파 보니까 누군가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는 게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알게 돼가지고, 아프기 전에는 아프신 분들한테 연락드리거나 아니면 그런 게 좀 망설여졌었어요. 그런데 제가 아프고 나서는 아, 전화해야 되겠다. 내가 더 사랑을 표현해야 되겠다. 이런 걸 배우게 됐어요. 그래서 더 마음을 표현하고 더 사랑 에너지를 보내는 거를 대표님께 잘 배웠습니다.
네. <laughs> 이렇게 건강하게 와주셔서 감사하죠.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대표님 초대로 이렇게 여러분들과 라방으로 만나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네. 네.
다시 배우면서 초심으로 또 더 주고 더 나누는 삶을 살아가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 다음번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laughs>
사랑합니다.